어, 이쪽에 인기가 굉장히 많으시네요. 자, 계명고등학교의 송지아 선수에게 팔 회 트로피 그리고 사십만 원 상당의 장학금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앞에 정면 봐주시고요. 자, 카메라 보고 활짝 웃어주십시오. 네, 촬영 모두 보실까요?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수성학교부 이경은 선수를 앞으로 모십니다.
그래도 많이 부담될 때도 있지만 그래도 많은 관심 덕분에 제가 더 감사한 일들도 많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장점으로 만들어가는 중인 것 같아요. 더 열심히 하면 저한테 더 이제 장점으로 다가올 것 같아서 열심히 할 예정이에요. 어제는 이제 플레이 내용도 괜찮았고 거리도 나가고 이제 샷도 괜찮아서 너무 만족한 플레이 내용이었는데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오늘 더 열심히 잘 쳐보려고 했는데 이제 좀 날씨도 그렇고 저도 좀 어제보다는 이제 집중력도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서 좀 아쉬운 경기였어요. 어, 첫 입상이어가지고 이제 기분이 좋긴 한데 아, 마지막 홀에 더블 보기를 쳐가지고 좀 아쉽게 끝나서 다음에는 더 잘 칠 거예요. <laughs> 좋아하는 선수는 엄청 많은데 요즘에는 리키 파울러라고 피지에이 선수인데 되게 많이 보고 있어요. 어, 그냥 되게 자신감 같은 거 보면서 이제 오랜만에 우승을 하셨는데 그런 거 보면서 좀 자신감도 보이는 게 되게 자신 있어 보여서 그런 행동 같은 거 많이 배우고 있어요. 멘탈적으로 조금 그냥 저도 딱 막 멘탈이 좋은 선수는 아닌데 이제 그 처음보다 점차 점차 이제 좀 멘탈이랑 샷 같은 것도 많이 발전하고 있는데 그래도 좀 이제 멘탈적으로 좀 좋은 선수가 되고 싶어요. 어, 우승이요.
아, 내년에?
네, 올해도 우승하려고 나온 건데.
아, 그렇구나. 아, 멋있습니다.
<laughs> 네.
네.
어, 항상 너무 감사하고 어려운 상황, <laughs> 이제 어려운 상황인데도 항상 응원해줘서 그냥 너무 감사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앞으로도 좋은 선수가 되길 예, 저희가 응원할게요.
네. 네, 더 열심히 해서, 네, 더 열심히 해서 내년에 더 좋은 성과 내보겠습니다.
내년에 또, 네. 내년에 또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